안녕하세요. 에센셜 오일 티비입니다. 우울, 걱정, 불안, 근심이 있으세요? 별명이 행복 오일인 오렌지 오일을 만나보세요. 기분이 행복해집니다. 야생 오렌지의 껍질에서 냉압착법으로 추출한 백 퍼센트 천연 오렌지 오일입니다. 냉압착법은 감귤류 과일을 거-, 껍질에 압력을 가해서 나오는 증기를 모아서 에센셜 오일을 추출하는 방법입니다. 열을 가하지 않아서 열에 의한 변질 손상이 적어서 신선하고 높은 품질의 오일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렌지 껍질을 잡고 꾹 움켜쥐었을 때 나오는 증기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증기를 모아서 에센셜 오일을 만들었습니다. 야생 오렌지 오일은 캘리포니아에서 농장에서 나오는 오일이 아니고 브라질이나 그리스 야생에서 자란 오렌지에서 나옵니다. 오렌지 오일에는 리모넨 성분이 풍부하고 기분을 높여주는 기분 활력과 세정에 도움을 줍니다. 오렌지 오일 십오 밀리리터에는 오렌지 오일 백오십사 개의 껍질에서 추출한 에센셜 오일이 들어있습니다. 오렌지 오일의 기본적인 사용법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방향입니다. 디퓨저에 떨어뜨려 사용하거나 손바닥에 한두 방울 떨어뜨려 깊게 숨을 들이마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기분을 높여주고 또 스트레스를 감소시키고 불안과 긴장을 감소시키는 효과를 보입니다. 두 번째는 도포하는 방법입니다. 진저 오일과 섞어서 마사지를 하면 관절을 부드럽게 해줍니다. 손, 등, 발에 오렌지 한 방울을 떨어뜨리고 터치하고 또 페퍼민트 한 방울을 떨어뜨리고 터치하면 도움이 됩니다. 정제수 등에 희석하여 세정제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섭취하는 방법입니다. 물에 한두 방울 타서 먹는 방법이 있고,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오렌지 주스에 오렌지 오일을 한두 방울 타서 먹는 방법입니다. 그러면 밋밋한 오렌지 주스 맛이 아니고 훨씬 더 고급스러운 오렌지 주스 맛이 납니다. 또 여러 가지 음식을 만들 때 한두 방울 넣어서 풍미를 높일 수도 있습니다. 식전에 먹는 오렌지 오일은 식욕을 높여주고, 식후에 먹는 오렌지 오일은 소화를 도와주고 신진대사를 도와주기 때문에 식후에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불안, 우울, 분노 이 세 가지는 우리가 매일 겪는 지극히 정상적인 감정입니다. 하지만 적절히 조절되지 못하면 정신적 고통과 신체적 장애로 이어집니다. 불안은 잘못된 여지가 있는 것을 찾아내는 우리의 정신적인 행동입니다. 즉, 우리에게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는 메시지고 미래에 생길 일에 대한 예표입니다. 불안하게 되면 교감신경을 흥분시키고 두통, 심장박동 증가, 호흡수 증가, 또 위장관계 이상 같은 신체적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불안이 계속되어 불편하고 가정생활, 직장생활, 학업 같은 일상활동이 어려운 경우에는 불안장애가 의심됩니다. 불안의 원인은 외상 후 스트레스 증후군, 급성 스트레스, 정신적 충격 등이 있습니다. 저는 학창시절에 시험시간 직전이 되면 꼭 배가 많이 아프곤 했습니다. 오렌지 오일이 불안 증상에 도움이 됩니다. 오렌지 오일이 불안에 미치는 영향에 관한 정신심리학적인 측면과 또 인체 생리학적 연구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제가 오렌지 오일을 사용하는 꿀팁입니다. 첫 번째, 손바닥에 한두 방울을 떨어뜨려 비비고 손바닥을 코에 가까이 대고 숨을 깊게 들이마시세요. 두 번째, 그 손바닥으로 목 뒤를 문지르세요. 그러면 기분이 좋아지고 행복해져요. 세 번째, 양팔을 쓰다듬어 주세요. 그리고 자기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행복해. 수고했어. 잘했어. 잘 될 거야. 내가 최고야. 이렇게 말하면 기분이 좋아지고 행복하고 즐거워져요. 여러분 잘 하셨습니다. 알프레드 아들러가 제시했던 우울증 치료 방법 중에 하나, 바로 남을 어떻게 하면 기쁘게 할까, 남을 어떻게 하면 도울 수 있을까 였습니다. 저도 그래서 오렌지 오일, 행복 오일을 이십 방울씩 꼬마병에 담아 나눠주려고 합니다. 오렌지 오일과 함께 행복하세요.